안녕하세요. 시월 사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경기도 화성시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진안동 진안골마을 주공 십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삼 점 삼사억보다 삼십일 점 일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진안동 진안골마을 주공 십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사 점 영사억보다 삼십 점 육구 퍼센트 저렴한 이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반월동 에스케이뷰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억보다 삼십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반월동 에스케이뷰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억보다 삼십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영천동 동탄 센트럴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육억보다 삼십 점 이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척동 동탄 더샵 레이크 에듀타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오칠억보다 이십구 점 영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오산동 동탄 영린 스트라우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칠사억보다 이십팔 점 칠팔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오산동 동탄 영린 스트라우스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팔억보다 이십팔 점 칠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병점동 아나동마을 우남퍼스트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이칠억보다 이십팔 점 이칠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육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영천동 동탄파크 한양수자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팔사억보다 이십팔 점 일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능동 서동탄역 우남퍼스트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영오억보다 이십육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삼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산척동 더레이크 시티부영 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구일억보다 이십육 점 칠삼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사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오산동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 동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칠팔억보다 이십육 점 삼육 퍼센트 저렴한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오 점 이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송동 동탄 이 신도시하우스 디더레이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사구억보다 이십육 점 이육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팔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장지동 테라스 더 모스트 도시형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칠억보다 이십육 점 일칠 퍼센트 저렴한 칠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반월동 에스케이 뷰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일억보다 이십육 점 칠 퍼센트 저렴한 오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삼 점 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장지동 동탄 호수 자이 파밀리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칠팔억보다 이십육 점 영사 퍼센트 저렴한 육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칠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장지동 동탄 호수 자이 파밀리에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오 점 육칠억보다 이십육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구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담읍 봉담그대가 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영칠억보다 이십오 점 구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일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오산동 금강 펜테리움 센트럴파크 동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팔팔억보다 이십오 점 팔칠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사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척동 더레이크 시티부영 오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사삼억보다 이십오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팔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산척동 더레이크 시티부영 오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사삼억보다 이십오 점 칠칠 퍼센트 저렴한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팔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영천동 동탄 센트럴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육억보다 이십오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칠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새솔동 반도유보라 하이비파크, 송산 그린시티 이에이비 육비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오육억보다 이십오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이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영천동 동탄 센트럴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사칠억보다 이십오 점 영칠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팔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반월동 에스케이뷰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육칠억보다 이십오 점 영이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팔 점 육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청계동 동탄 역시범더샵 센트럴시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삼 점 삼이억보다 이십사 점 구칠 퍼센트 저렴한 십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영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장지동 동탄 이 신도시 금호어울림레이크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삼이억보다 이십사 점 구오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능동 동탄 숲속마을 능동역 리치더 포레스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육 점 삼팔억보다 이십사 점 팔삼 퍼센트 저렴한 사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 점 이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반송동 동탄 시범 한빛마을 하나꿈에 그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오칠억보다 이십사 점 칠이 퍼센트 저렴한 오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십칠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